안녕하세요. 생존 크래프팅 게임을 사랑하는 남자 군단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저번 시간에 이어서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게임의 목적이요. 목표가 이거예요. 이데오는 이제 특별 생산인이 오면 이제 바로 팔면 되고, 인구 150만 명을 보유하면은 이제 완료가 되죠. 자, 그러면은 인구를 이제 무조건 이제 좀 확장을 해볼게요. 놓고 여기다 놨을 때 과연 적용이 되는지 궁금하죠? 지었을 때 과연 이쪽도 통용이 될지. 안 되죠? 안 돼요. <laughs> 안 됩니다. 결국은 여기다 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재배치해가지고 여기를 밀어요. 그러면은 우선 삼각편대가 되면서 인식이 제대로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이제 재배치 이렇게 우선은 이제 튜토리얼을 빨리 깨도록 해볼게요. 한번 이 정보를 보면서 빠르게. 그러면 이제 양쪽으로 이제 되기 때문에 안 되네. 얘는 돼요. 얘도 안 되네. 아, 젠장할. <laughs> 이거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그러면은 옆에다가 하나씩 지어줘야 돼요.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고, 이제 폭파도 업그레이드가 됐기 때문에, 그쵸? 이거를 잠깐만, 그치, 만들어. 만들어. 니트로가 없니? 이거 수확하고, 이거 수확해. 수확해. 수확하고, 티타늄도 수확하고, 얘 왔죠? 얘네한테 이제 이데온을 팔면 돼요. 이데온 팔면은 완성됐고요. 그 다음에 다 됐죠? 기계를 아직 팔 건 없고, 됐습니다.
이것도 31. 이것도 캐고, 야, 티타늄 캐. 두 대가 있으니까요. 이것도 캐고 두 개 다 캐면 되고요. 이제 여기다가 이 세 개에다가 인구를 한번 놔보도록 할게요. 이 주위 애들을 업그레이드를 해줘야 얘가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져요. 이제 그런 시스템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놓고, 그러면은 얘가 이제 업그레이드 가능해지죠. 얘를 업그레이드 해주기. 이런 식으로 돼야 된다는 거죠.
Oh, I think we've got company.
누가 오니?
Hello, humanoid.
귀엽다.
We are the Byron.
<laughs> 바이라.
We run small trading outposts. We are always looking for new resources to increase our selection. This way, we can always offer our trade.
무역 파트너에게.
Take a look in our shop.
알았어. 너희 샵이 여기죠? 여기다가 제가 뭘 할 수 있다라는 건가?
What do you want?
뭐 그렇진 않죠? 팔기. 팔기? 저희한테 판다는 건가요? 야네들이 지금 여기다가 건설을 하는구나.
We received another landing permit.
아,
Makes total sense as there is
오케이. 착륙허가. 그쵸? 어디다가 landing을 할까요? 여기다? 여기다 landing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죠? 아니면은 완전 다른 지역. 이런 데도 좋을 것 같기도 하고, 인구수 pumping을 해야 되니까 여기도 괜찮다. 여기로 놓으면은 여기도 같이 pumping을 받을 거고, 아니면은 여기다가, 자, 여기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Corps 2 인구수 pumping을 빨리빨리 하도록 할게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기술 라이센스 됐다. 그러면은 여기다가 가스발전소, 공원지구, 공원지구, 양어장, 재배장치, 화학공장. 세계에 의해 10% 중 불쾌감을 주는 게, 그러면은 전기를 이걸로 한번 해보죠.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인구 개발 펌핑을 해줘야 돼요. 돈도 팔고. 그러면은 창고를 하나 짓고, 창고 짓고, 여기다가 폭발을 시킬 수가 있어요. 폭파도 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이쪽 캐죠. 그리고 우라늄을 이어서도 캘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비옥한 땅, 식량이, 와, 여기 식량을 얻을 수가 없구나. 48. 야, 여기 하나 겨우 되네요. 그 다음에 목장은 32. 아, 이 목장 망했어요. 여기 금도 있고.
Emergency!
어?
Please help! The Pan-Galactic... We had to quarantine districts to slow the spread.
아.
Please craft the medicine for us. You can craft medicine in your workshop.
<laughs> 야, 우리도 없어.
Welcome. How can we...
어떻게 하라고. 야, 우리도 없는데. 여기서 자재 재활용. 자재 재활용. 이렇게 하고요. 이거 어떻게 하라고?
Our contaminated district stops generating taxes and production grinds to a standstill.
화학물질. 우리 화학물질이 없어요. 야, 우리는 화학물질이 없다. 야, 주고 싶어도 줄 수가 없다. 야, 미안하다.
I sensed you needed.
돈을 벌어야 되기 때문에 티타늄 팔고, 골드 팔고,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팔고, 의약품.
The boss is back and got you some construction kits to aid your. The maintenance station is equipped with automatic repair drones that renovate buildings in the vicinity.
오케이. 관리 station.
The drones will be additionally equipped with
아, 모르겠어요. 뭐가 없다라는 거지? 다 돼 있는데? 이건가?
잘 되어 있는데, 사갈 수 있다 이거지? 오케이, 좋은데요? 공원 지구 키트 하나 살 수 있고, 정비센터 키트. 아, 자동 수리를 해준다. 공원 지구 키트. 아, 이거 괜찮다. 하나 살 수 있고, 재배장치 키트. 오케이, 이런 것도 사가지고 할 수 있네요. 다 사면 좋겠는데, <laughs> 다 사면 좋겠는데 그건 안 되고, 여기다가 공원 이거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재배장치 36, 42, 와, 32, 36, 36 괜찮다. 오케이, 여기다가 하나 놓고요. 그 다음에 가스 발전기를 이제 지을 수가 있는데, 이런 데다가 이제 가스 발전기를 만들 수가 있죠. 석탄 발전기도 이제 거의 다 날아가기 때문에요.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야, 이거 다 캤으면은, 야, 이거 캐고, 이거 캐고, 두 군데 캐고, 그 다음에 폭탄을 아직 못 던지죠. 폭탄 못 던지고, 이제 여기서 됐다. 만들 수 있어요. 공간이 없다라는 것은 재료가 없다라는 거예요. 재료가. 재료가 없다라는 거기 때문에 여기 와가지고 골드 팔고, 이제 됐죠?
Kind regards.
됐고, 두 번째, 야네 여기를 지금 빨리 개발을 해야 되는데, 야, 캐! 빨리 캐! 열심히 캐! 열심히 캐! 농장 지었고요. 그 다음에 자재 이제 이쪽도 만들어야 되고, 뭐 할 게 너무 많아요. 44, 50, 44, 50. 이쪽에다 짓는 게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복제품 41 이쪽에다가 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기본적으로 해놔야 이제 여기다가 도시 지구를 하나, 그 다음에 둘, 셋 한 방에 이렇게 짓고 여기 업그레이드 nice! 부부부부부부붕. <laughs> 저희가 지금 해야 되는 게 조개 양식장, 그린 파사드 이거 하죠. 아, 이쪽 가야 되는구나. 조개 양식장 좋아요. 이런 식으로 이제 기지 업그레이드 하는 거죠. 여기도 이제 2에 1, 2에 3에 2, 3에 2, 3에 2 이렇게 업그레이드가 되는 거고, 이렇게 업그레이드를 계속 해 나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폭발성 장치로 이런 거 폭발시켜 버릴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먹거리가 더 필요해요. 먹거리가 더 필요하기 때문에 목장을 지어야 되는데 13, 1000원, 35. 와, 좋다. 이래야죠. 35. <laughs> 이래야죠. 여기다 이제 또 업그레이드, 자재 재활용, 업그레이드, 이렇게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좋죠. 그러면 지금 현재 인구가 삶의 질이 나쁘지 않아요. 싱글벙글이에요. 싱글벙글. 싱글벙글.
Wind farms work best on windy coasts.
풍력발전기. 와우. 풍력발전기까지. 근데 지금 기술 라이센스가 부족해가지고 못하죠? 그럼 얘는 이제 기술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요. 얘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얘를 2단계로, 여기도 업그레이드 해주면은 아마 여기 다 이제 될 거예요. 전기 부족하다. 아, 야. 오면 전기 부족하네?
이쪽에다가, 아, 여기 안 되는데. 야야, 기술 생겼다. 왔죠? 야, 팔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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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팔아.
Noblest metals and
팔아, 팔아, 팔아. <laughs> 팔아. 야, 돈 없다. 오. 지금 92만 명까지 됐어요. 저희의 목적은 뭐다? 30만 명, 아, 15만 명을 만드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쪽 업그레이드 해주기 위해서는 이쪽 하나 만들어주고, 그러면은 이거 업그레이드 되고, 그러면은 이거 업그레이드 되고, 이렇게 되는 거죠. 여기다가 이거 만들어주면, 그 다음에 자원도 캐야 되는데, 캐고, 캐고, 두 번째도 와서 여기서 이제 자원 캐는 애 채광해. 그래, 채광해. 열심히 해. 금도 캐야 되는데 금도 캐야 돼요. 그 다음에 이쪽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지죠.
Now that's what I call unstoppable growth. We've almost reached the company's growth.
오케이. 착륙 허가를 또 받았어요. 오! 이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제가 아직 스캐너를 사야 되는데,
What you only have to upgrade your web.
Perfect.
What can I get you?
기계도 팔고 착륙 허가가 지금 필요한가? 기술 라이센스도 지금 필요 없어. 지금은 필요 없어. 지금은. 스캐너도 여기 없죠? 지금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 팔아버릴까? <laughs> 아니다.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이제 4에 6이에요. 이거 뺑뺑 돌리면서 가야 된다는 거죠. 이거를 4에 5. 이거 하나 업그레이드 시키면 이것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져요. 그러니까 보시면은 여기다 하나 놔주시면은 생산, 이제 식량도 이게 안 되겠다. 이걸로 놔야 되겠다. 9, 3, 43, 26, 35, 26? 안 되는데? 48. 좋다. 48. 48 가자. 자, 그러면은 이쪽 이제 업그레이드가 가능해지죠. 그러면은 여기도 이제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쵸? 여기도 업그레이드. 그럼 여기는 10만 명이 늘어나기 때문에 빠바밤 빠밤 이런 식으로 후딱후딱 후딱 업그레이드 할 수가 있게 돼요. 그럼 다시 2로 와서 1 가서 상인한테 다시 좀 뭐 좀 팔아야 되기 때문에 왔어.
Happen to have any idea?
이대원 팔고 왔다. 여기 와가지고 야 만들어. <laughs> 됐어요. 자, 그럼 이쪽으로 와서 여기도 2단계 업그레이드. 그럼 여기 이제 3단계 업그레이드가 아직 안 되네. 여기 2단계 업그레이드. 그러면 여기 이제 3단계 업그레이드. 그럼 이제 자재가 부족해요. 재화가 부족하죠. 채석장 만들고 복제품 만들고 이런 식으로 해서 식량도 부족해지죠.
An epidemic is spreading in your colony.
식량도 만들고요.
Emergency. The epidemic afflicting the Byrons hasn't abated and jumped over to our. It appears that districts with
Contaminated districts are
Hi, team. I took the liberty of putting together a care package with that medicine.
아, 이거 어쩌라고.
You
의약품. 아, 이거 참. 열 생성기.
This farm has a reduced productivity because of too hot or cold This generator induces a thermal field technology.
10도. 그쵸? 아, 이런 것도 할 게 많아요. 아, 이 아내들 왜 지들이 못해가지고. 여기서 열 생성기 이걸 지어야 된다는 거죠? 전기도 그냥 다 떨어지고.
이렇게 전기 생성. 해. 아, 전기 생성 올라갔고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지? 전염병? 화학물질이 아직 없어요. 화학물질이 이거거든요. 화학공장에서 만들지 않을까요? 그러면은 이제 화학공장 이렇게 만들면은 두고 봐야 되겠죠. 과연 만들 수 있을지.
The chemical plant produces all the chemicals needed in society.
화학 공장은 의약품, 그쵸?
As production is increased by gas deposits, as well as neighboring chemical.
가스. 오케이. 만들고 있는 거겠죠?
Wow, a metropolis like this.
We have developed electronic factories
오케이. 전자공장.
The high-tech facility needs trained staff.
<laughs> 인구를 그냥 막 빠르게 펌핑을 하고 있어요. 이렇게 띵. 아, 이거 큰일 났다. 도시 업그레이드. 화학물질 지금 만들고 있죠? 우주무역 2만원 벌기 가능해요. 착륙 허가 팔아버려. 슈퍼 비료도 팔어. 폭발수 장치 팔고. 그쵸? 됐어요. 감염치료 해야 되는데 이제 15만 명 가능해집니다.
Time to buy, Mr.
됐어요.
Freeman.
이 치료를 어떻게 해야 되냐? 저절로 치료하는 거 아닌가 이거? 의료품? 의약품. 의약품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15만 명 돌파를 했는데 의약품으로 이렇게 치료.
to reduce the risk of outbreaks in the future.
아!
To combat the ongoing epidemic.
아!
Also, the guy.
역장에서도 가능하다고? 치료제. 아! <laughs> 와, 이걸로도 가능하구나. 와, 쩔어, 쩔어, 쩔어.
그렇죠. 그 다음에 저희는 하나 더 만들 수가 있어요. 의약품을 여기 치료해주면은 끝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치료를 할 수 있다. 아, 연구 이거 필요하다. 이거 그럼 무조건 화학 공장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쵸? 만들고 이렇게 치유, 치유.
Salvation.
Thank you for securing our strategically important base.
됐어요.
Oh, you perform. We need 2.5 million inhabitants and 500,000 in profits a week.
한 주 안에 25만 명의 거주민과 이 50만을 달성해야 해요.
Should be no problem if you crop all the trees to make room for fossil power.
Joe Decto. You We know.
Embezzle?
I'll take over from here.
야,
Thanks to everyone.
Ha! I knew there was something fishy about that guy.
<laughs>
Get ready for
됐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미션 완료가 됐습니다. 기본적으로 지금 이런 식으로 계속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개척지 평점은 19만 점. 자, 확인을 했고요. 이제 다음 목표. 이거 지금 이제 두 가지를 못했다라는 거죠. 6천. 2만 벌기. 2만 벌기는 한 것 같은데. 아, 이거 막았어야 되는데. 이거 몰라가지고 못했죠. 다시 하면 잘할 것 같아요. <laughs> 이렇게 놓고요.
Because of Joe's mismanagement, our build-up on Lorien, save our base on Lorien.
다음 이제 세 번째. 자, 이제 이렇게 초공간. 그리고 있고, 이렇게 보통. 여기 순위 좀 볼까? 제가 19등. <laughs> 현재 제가 19등을 하고 있네요. 순위. 저 순위 4등. 저기 순위 4등 했어요. 잘했는데? 잘했어. 칭찬해. 여기서의 순위는 나 1위인데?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칭찬해. <laughs> 칭찬. 좋아요. 자, 그럼 이제 세 번째 로리안을 가기에 앞서서 시간이 이제 어느 정도 좀 흘렀기 때문에 로리안은 이제 다음 시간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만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즐거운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군단이다.